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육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귀하고 복된 주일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몇 해 전의 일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가까운 목사님들과 함께 교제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정말 우연치 않게 서로의 장점을 칭찬하는 굉장히 오그라드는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김 목사님은 참 잘생기셨습니다. 뭐 최 목사님은 목소리가 좋으세요. 김 목사님은 뭐 온유하세요. 이 목사님 능력자세요. 아유, 이분들이 왜 이러시나. 그런데 어김없이 이제 제 차례가 다가왔죠. 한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장 목사님은 얼굴이 커서 멀리서도 잘 보여요. 야, 이 목소리가 커서 멀리서도 잘 들려요. 야, 그게 칭찬이냐? 근데 다들 빵 터지면서 동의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순간 욱했지만 정말 예수님의 온유함으로 이렇게 누르고 그냥 같이 허허 이러고 말았던 기억이 있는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오늘이로구나. 오늘이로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활용할 수 있는 날이구나. 굳이 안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옆에 큰 스크린이 있는데 큰 얼굴을 주셨으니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오늘 이 시간에 살아서 우리 강당 구석구석 앞뒤 전후 좌우 저 끝까지 선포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 매우 익사이팅한 구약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서 아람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를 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아람의 군대가 다시 쳐들어와서 그들이 있는 사마리아 성을 포위한 이야기를, 그 말씀을 지난주에 선포했는데, 그러면 그 말씀 앞부분에 등장했던 아람이 다시 쳐들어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서 아람의 군대를 크게 물리치셨는가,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멋지신 분인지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오늘의 이 시대는요, 엘리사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활동했던 비씨 팔백오십 년에서 칠백구십 년 말 사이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에 심한 기근이 있었어요. 그래서 심한 고난, 흉년, 다들 힘들 때였습니다. 나라 안에서도 반란이 이제 심심찮게 일어났던 때였고, 주변국들이 가만히 두지를 않았어요. 특별히 이스라엘의 북동쪽에 위치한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읽었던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가만두지 않았던 때입니다. 훨씬 북이스라엘보다 크고 강력한 나라가 아람이었던 거죠. 그런 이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어떻게 좀 점령해보려고 호시탐탐 야금야금 중요한 위치마다 진을 치고 나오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와서 정복하려는 속셈이었던 거죠. 근데 참 놀랍고도 신기하게 북이스라엘이 아람의 진을 치려는 곳곳마다 미리 가서 대비를 하는 겁니다. 가서 진을 치려고 하면 어떻게 하라는지 미리 와서 딱딱 방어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팔 절에서 십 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서 말씀하심으로 북이스라엘이 아람의 손에 넘어가지 않고 방어할 수 있도록 지키신 것입니다. 대비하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제 유명한 선지자들이 있죠. 뭐 엘리야, 엘리사, 뭐 이스, 이, 이사야, 에스겔, 이런 사람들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들어 사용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미리 아람의 군대의 공격으로부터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 것이죠.
그러자 아람의 왕이 뭐라고 합니까? 본문 십일 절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니, 우리가 몰래 회의를 해서 몰래 진을 치고 나아가는데 얘들이 어떻게 알고 이걸 다 방위를, 방어를 한다니. 첩자가 누구니? 도대체 누구니? 스파이가 누구니? 빨리 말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 왕의 호통이 고스란히 전해지죠. 그때 그 왕의 신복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스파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그것을 미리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어 대비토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 육 장 앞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앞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명에 순종하여서 요단강에서 몸을 일곱 번 씻죠. 그리고 깨끗이 나음을 입습니다. 그런데 그 나아만 장군이 어디의 장군이냐 하면 아람의 장군입니다. 아람. 그런데 그냥 장군도 아니고 아람 왕의 군대 장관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군대 장관. 그러니 이미 엘리사는 아람 사이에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셀럽이었죠. 이미 어, 대단한 인물인데, 범상치 않은데, 그들이 믿는 신이 대단한데, 이런 생각을 이미 갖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제 그 엘리사가 자신들의 앞길에 방해가 되니, 자신들의 앞길에 걸림돌이 되니 뭐라고 합니까? 강, 당장 가서 잡아와. 당장 가서 잡아와. 그 사람 지금 어디에 있니? 예, 도단성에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곳으로 군대를 보내라. 한두 명이 간 것이 아니에요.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그 도단성으로 파견을 합니다. 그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이제 밤에 몰래 많은 군대가 가서 엘리사가 있는 성읍을 에워싸죠. 그리고 이제 날이 밝았어요. 이른 아침에 엘리사의 사환, servant죠, servant. 엘리사의 servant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봤더니 자신들이 있는 성읍에 말과 병거와 군대가 완전히 에워싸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랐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주인이 엘리사에게 막 급하게 달려갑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아, 내 주여. 여기서도 느껴지죠. 아, 어찌하리이까. 정말 좌절과 절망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주인님, 우리 이제 망했어요. 우리 이제 죽었어요. 우리 이제 끝장났어요. 그러나 이어지는 십육 절 말씀도 함께 힘차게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어떻다고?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어떻게 가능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붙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숫자가 그들보다 많아. 단순히 내가 엘리사니까, 그래도 내가 북이스라엘의 영적 아버지니까, 사환에게는 내가 주인이니까, 어허, 어찌 이리 소란이냐? 에헴, 뭐 나가봤더니 진짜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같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아이고 어쩌냐, 이를 어쩌냐, 우리는 망했다, 우리 큰일 났다, 내가 너무 쟤네를 자극했나 보다, 막 후회하면서 짐을 싸고 도망가기를 찾아라. 여러분, 이러면 너무 모양 빠지니까 다리가 막 후들거리고 손에 땀이 나는데 억지로 폼을 잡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드라마나 영화처럼 딱 봐도 끝난 건데 허세를 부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나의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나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 큰 소리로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의 핵심이 되는 이 십칠 절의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이거예요. 엘리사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도였어요. 기도. 먼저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나의 상황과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모든 문제를, 나의 상황을 내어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을 했어요? 영의 눈을 들어서 보는 것입니다. 영의 눈을 들어서 보는 것. 나의 문제와 상황에 가려서 하나님을 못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문제 너머에 있는 영의 눈을 들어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내 문제가 요만해요. 요만해서 내 앞을 딱 가리고 있으니까 그 너머에 계신 더 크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이 문제 때문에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여서 눈을 들어 봤더니 어때요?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기도를 열심히 하고 눈을 들었더니 저 멀리서 막 히히히 하면서 출발해서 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이미 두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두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크고 위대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뛰어넘어서 이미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일하고 계세요. 다만 그것을 오늘의 상황과 같이 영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우리는 어떡합니까? 우리는 망했습니다. 우리는 죽었습니다 할 것이냐? 엘리사와 같이 영의 눈을 들어서, 영의 눈을 떠서 그것을 보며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도다라는 고백을 할 것인가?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의 승패를 가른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단순히 사원은 능력이 없고 엘리사는 뛰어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시고 이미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요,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막혀요. 그러면 그것을 해결해 달라는 기도만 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하나님, 이 상황이 풀리게 해주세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오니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상황과 환경이 나를 짓누른다 해도, 나를 넘어뜨리려 한다 해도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장 선하고 더 멋지게 일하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오니 이 문제 너머에 계실, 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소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하나님이 내 문제만 그때그때 딱딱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면 그동안 아람 군대가 진을 치기도 전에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렇죠? 미리 알려주셔서 대비하게 하셨습니다. 미리 알고 딱딱 방어해서 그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죠. 오우, 할렐루야. 놀라우셔라. 아멘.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엘리사가 지금 도단성에 갇혀 있, 도단성에 있을 때에 아람 왕의 군대가 보낸 그 밤에 몰래 온 군대가 진치고 포위하기 전에는 왜 알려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미리 알려주셨어야죠. 혹시 주무셨습니까? 하나님 이러시면 좀 곤란합니다. 도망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어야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의 완전히 포위된 상황, 도망갈 곳이 없는 상황, 하늘로 솟아서 날아가는 것 외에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의 눈을 뜨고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미리 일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붙들고 우리가 더 기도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더 기도하도록. 그들이 포위해오는 상황에서 미리 알고 막으실 수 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생각이, 그리고 행동이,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당장에 나에게 닥쳐있는 이 눈앞에 있는 환경, 이 눈앞에 있는 문제만을 해결해달라는 기도, 그 필요만을 채워달라는 기도, 그 문제에서 벗어나게만 해달라는 기도의 차원을 넘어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캐나다에서 이민 생활하는 것이 여러분 여간 만만치가 않죠. 어려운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신분의 문제입니다. 신분. 아마 여기에 계신 한 이삼백 명의 여러분들 중에 신분 문제, 비자 문제로 마음고생, 몸고생 안 해보신 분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내가 이만큼 힘들었다 배틀을 하면요, 밤을 샐 거예요. 밤을 샐 거예요. 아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요, 이러면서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죠. 저도 이천구 년에 밴쿠버에 와서 영주권을 받기까지 약 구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들어갔다 거절돼서 다시 시작하고 산전, 수전, 공중전, 육탄전, 핵전, 아, 시가전, 아무튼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끝나고 좋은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그 시점에서, 그 단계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오질 않는 거예요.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리 기다려도. 비슷한 시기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미 다 받았어요. 다 받고 한국 가고 세계여행 가고 크루즈 타고 하던 일 관두고 막 주여 그래서 저희는 막 엠피 사무실도 찾아가고요, 나라에 전화도 하고요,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습니다. 그래도 연락이 오질 않는 거예요. 당시에 제가 이제 팜마켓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하는 중에는 셀 폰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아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좋은 소식이 오거든 일터로 전화를 해라. 괜찮으니까 일터로 전화해라. 그때는 이미 당장 오늘이라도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때였기 때문에 전화해서 제 영어 이름인 오웬을 바꿔달라고 해라. 아내가 알겠다고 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이제 팜마켓에서 매니저로 일하고 있었지만 거의 모든 전화는 스토어 매니저가 받아요. 그가 받아서 핸들합니다. 그 말인즉슨 저에게 전화 올 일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구십구 퍼센트 없어요. 아주 가끔 과일과 채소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뭐 서울대 농대를 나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좋게 좋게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해서 끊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코워커가 저를 불러요. Hey Owen, you got a phone call. It might be your wife. 네 와이프인 것 같아. 오 주여, 설마 아내인가? 사무실로 들어가는 길에 그래, 하나님 살아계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셔. 그동안 뭐 고생했던 것이 막 필름처럼 막 지나갑니다. 사무실에 딱 들어가서 전화를 받더니 아내의 번호가 딱 찍혀 있는 거예요. 전화를 받았는데 아내의 목소리가 심지어 밝아. 할렐루야. Praise the Lord, God is alive. 찬양하면서 기뻐하면서 전화를 받았는데 저는 그때 아내가 했던 말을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평생에, 평생에. 뭐라고 했냐면 전화기 넘어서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아보카도가 한 상자에 얼마야? 아보카도? 아보카도? 제가 여러 번 물어봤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통신보안 잘 못 들었습니다. 정말 이것 때문에 전화했냐고 여러 번 컨펌했습니다. 장난하는 거 아니냐고. 혹시 다른 소식은 없냐요? 없대요. 저는 지금도 그래서 제 손으로 아보카도를 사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해주신 음식이 들어가 있으면 감사하게 먹어요. 맛있게 먹습니다. 언제든지 웰컴이에요. 가리지 않습니다. 식당에 가서 있어도 그냥 먹어요. 그러나 다만 제 의지로 마트에 가서 아 오늘은 내가 아보카도를 사야지 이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거 지금 너무 비싸, 그러니까 사지 마 하고 끊고 나서 다시 일을 하는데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힘이 하나도 없어요. 평소 같으면 손님들이 이것저것 막 물어보잖아요. 감자 어디니, 딸기 어디니. 그러면 직접 가서 골라줍니다. 어 여기 있어, 따라와. 그날은요 정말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손님들하고. 온몸에 힘이 풀려서 그냥 물어보면 손가락으로 가리키기만 하는, 가리키기만. 저쪽이야, 저쪽이야. 동공이 풀려 있으니까요 손님들 저를 보고 컴플레인도 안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그 순간에 정말 저를 힘들게 했던 것, 정말 저를 아프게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아보카도가 아니었습니다. 아내 때문도 아니었어요. 심지어 그 소식이 영주권 소식이 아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왜 이 세상의 것 하나 때문에 이렇게 목을 매야 하는가? 내가 왜 이 세상의 것 하나 때문에 이렇게 up and down이 되는가? 내가 왜 이 문제 때문에 롤러코스터를 타는가? 하나님이 있으라면 있고 가라면 가고 순종하면 되는데 나는 왜 여기에 머물러 있는가? 왜 내 기도는 하나님 영주권 주세요, 여기에만 픽스되어 있는가? 여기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가? 더 크신 하나님, 더 놀랍도록 일하시는 하나님, 더 멋지게 하나, 일하시는 하나님을 왜 의지하지 못하는가? 여러분, 그 사실이 저를 가장 힘들게 했습니다. 영주권을 기도해서 바로 주시면 살아계신 하나님, 주지 않으시면 나쁜 하나님, 주무시는 하나님, 나에게 무관심한 하나님, 나를 싫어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 위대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 당시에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이 그거였어요. 작은 것에, 세상 것에 매여 있는 것. 그러면서 그때부터 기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바꾸는 거죠. 기도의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나의 욕심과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내려놓겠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아, 그래, 이거지. 이게 예수님의 기도였지. 그래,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시는 기도의 방법이지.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왜 엘리사를 포위할 때 그들을 그냥 두셨는지, 어떻게 일하셨는지. 자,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엘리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둘러싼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로 따라오게 하십니다. 눈이 어두워서 갈 길을 몰라 하는 그들이 그냥 인도한 대로 따라갔더니 어디로 갔냐 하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갔어요. 사마리아 성으로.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여십니다. 엘리사를 잡으러 왔는데 눈 떠보니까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거예요. 잡으려고 갔다가 잡힌 신세로 뒤집어진 거죠. 이에 이스라엘 왕이 깜짝 놀랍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적들이 지금 우리 앞에 이렇게 떡하니 잡혀 있는 거지? 그동안 우리를 속썩였는데, 그동안 우리를 괴롭혔는데 적들이 눈앞에 있자 이스라엘 왕이 흥분해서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저것들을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막 흥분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때 두 번째로 정말 중요한 핵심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데 우리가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그럼 어떻게 합니까? 성 안에 포위된 그들을 칼과 창과 활로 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떡과 물을 먹여 주인에게로 돌려보냅니다. 왕이 그들에게 잔치를 크게 베풀어요. 실컷 먹여서 아람으로 돌려보내요. 그들을 풀어줍니다. 그들을 회복시켜서 돌려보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승리예요. 이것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하나님은 엘리사를 포위하러 오기 전에 미리 알게 하셔서 딱딱 방어할 수 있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를 포위하고 있을 때에 그들을 더 많은 숫자로 힘으로 제압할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성으로 데려가 배불리 먹게 하시고 회복시키셔서 다시 그들의 품으로 돌려보냈다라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들을 부술 수 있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뜻과 방법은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왜 우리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단순히 너희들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게, 내가 너희들을 잘 살게 해줄게, 너희들을 풍족하게 해줄게, 넘치도록 복을 줄게가 아니라, 물론 하나님의 백성들이 넘치는 은혜 속에 살도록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고 베풀어 주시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에서도 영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십니다. 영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세요. 그리고 내 앞에 상황과 문제에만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은 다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고, 그것들은 온전히 내어 드리고, 너희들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오늘도 생명을 살리는 일, 세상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일에 동참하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리기까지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단순히 나의 어떤 위시메이커로만 섬기고 따르고 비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실천하고 계신 하나님, 우리가 영의 눈을 뜨고 영의 눈을 들어서 깨닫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나와 내 가족과 공동체와 교회를, 이 땅을 회복시키고 살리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깊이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도 내일도 내 생각보다, 내 문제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져서 생명을 살리는 일, 사랑하고 베푸는 일, 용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문제보다, 나의 상황보다, 나의 모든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상황에 주저하지 않고 좌절, 좌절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그 너머에서 먼저 일하고 계신, 더 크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나의 모든 문제를 내어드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간절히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러 나아갑니다.